어, 나 머리 진짜 이거 한 번만 들어주세요. 어딘지 알지? 알가?
가봐야지.
어, 나 머리가 좀 그런데. 여기는 용인 허브. 머리가 산발이네요.
미, 밀어요.
처음 와봐서 진짜 낯설다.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막말해. 얼굴이
이거 내려가서 아래로 들어가고 아까 보였던
되게 시원하게 나오네. 밑으로 내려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지금 용인 허브에 왔는데요. 냉동 탑차 구하러 고객님을 한 분을 위한 중고차 또 스페셜 용인까지 왔습니다. 오늘은. 근데 너무 춥다. 너무너무 추. 우우우우우우 추워. 안녕하세요. 어, 많이 들어온다. <laughs> 안녕하세요. 사람이 무서움님 안녕하세요. 왜 사람이 왜 무섭지? 저 지금 냉동 탑차 구하러 용인에 왔어요. 어, 너무 추워. 근데 날씨가. 아, 진짜? <laughs> 이호진 <laughs> 대표님이다. 안녕하세요.
너무나
절대 사람은 무섭지 않다는 거. 근데 지금 일하는 시간 아니에요? 알았어.
할거 없으면
오토 허브 진짜 근데 좋다. <laughs> 깨끗해.
광고비로만 한 달에 천만 원.
안녕하세요, 조지연님. 반가 반가. <laughs> 이십구 일부터 출근한다고요?
이쪽 이쪽이
저 아는, 어, 아는 사람이에요? 저, 저희 쪽에 출근하시나요?
저기요, 리모컨 좀 줘보세요.
저희 직원들을 소개합니다. 음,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되게 시크하게 한다. 그치? 아, 이십구 일부터 첫 출근인데 저랑 같이 일하시는 건 아니죠? 네, 조지현님 감사합니다. 고생 많이 할게요. 돈 많이 벌어갈게. 임유한 닮았다고? 누가? 또 한 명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직원들.
난, 난 용병이라 소개해줘.
직원 영병. 이분은 타투, 타투하는 분인데. 어, 안녕하세요. 잉호님, 임유한. 아, 진짜 많이 들어오네, 그래도.
여기 어디 있는 거야? 차 번호가 뭐야?
공구 공구 뭐 여기 써있을 거예요.
여기에 탑차 전시장인데요.
공구칠구
지금 탑차 찾으러 용인까지 왔습니다. 되게 간지나는 여자 아니에요? 이 정도면? 이렇게. 저...
공구공오가 있는데.
공구공오? 아니 공구칠구.
아, 진짜요? 박씨. 박씨가 또 성격도 좋고요. 좀 화끈하죠? 그죠? 고집도 세고. <laughs> 탑차 천국이에요. 조지현님 탑차 타보셨나요? 맞아. 안녕하세요, 이준아님. 안녕. 근데 여기 오니까 아까 진짜 정말 오십 년대 그런 차 있잖아요. 그런 것도 있어. 롤스로이스가 처음 나왔, 알았어.
롤스로이스 올드 카. 롤스로이스 올드 카라고 하면 다 알아.
올드카. 올드카래. 일 톤? 아, 네.
롤스로이스 올드 카 하면
알았다고요. 으, 진짜. 네, 수고하세요. 일 톤 탑, 냉동탑, 초장축 슈퍼캡 구하러 왔습니다. 일단 제가 저번에 인천을 한번 갔는데 인천차가 그 냉동탑이 백삼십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좀 작아서 갔다가 허탕치고 그 다음에 오늘은 용인까지 왔는데 다 확인하고 또 계약금이 어, 걸려져서 열심히 용인까지 왔습니다. 제발 상태가 괜찮았으면.
진짜 저거 영화 볼 수 있게 스크린까지 달아놔.
우와! 이것 봐봐. 이런 차도 있어. 라바 닮았어, 라바. 여기 오니까 되게 신세계네요. 또 나름.
아, 드디어 찾았다. 드디어 찾았다. 우! 고객님을 위한 냉동탑차. 오토예요, 오토. 이거 제가 진짜 이거 구하려고 여기까지 왔거든요. 이게 이천십구 년식에 삼만 구천팔백육십오 킬로미터 탄 차인데 경유고 또 오토예요. 근데 가격도 되게 저렴하다. 원래 천구백삼십인데 제가 차주한테 말해서 오십만 원 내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지금 좀 잡먼지는 있어요. 외부에 세워놔서. 근데 제가 이렇게 튼실한 직원 두 분을 데리고 <laughs> 왔습니다. 되게 멋있는 여자죠? 꼼꼼히 확인해야 돼. 타이어 트레이드랑 타이어 트레이드. 아, 하부 코팅은 안 되어 있네. 냉동 탑차는 하부 코팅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안에 어때요?
네? 아니, 좋아요. 그
근데 휠에 조금 잔기스가 있네. 우와!
높이
높이가 다 백오십인 거 확인하고 왔거든요.
백오십.
두 명이, 한 명이. 안녕. 이따 볼게요.